믿음, 소망, 사랑에 뗄 수 없는 그림자가 있습니다. 그것은 인내입니다. 야고보 기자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다고 했습니다. 기다리는 시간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를 향한 믿음의 인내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인내는 주께서 주시는 소망의 걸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는 인내이고, 사랑은 모든 것 감싸주는 인내이며, 사랑은 모든 것 참아내는 인내이고, 사랑은 영원토록 변함없는 인내입니다. 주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그 사랑의 인내로 이겨내셨기에 우리가 생명을 얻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박해와 환난 중에서도 믿음과 소망을 놓지 않고 인내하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주께서 너희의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권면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과 고난과 고통 중에서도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인내로 그 십자가를 이기셨던 것처럼 그리스도의 사랑과 인내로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과 고통을 이기기를 원하십니다. 참기 힘든 질병과 견디기 힘든 고난과 앞이 보이지 않는 깜깜한 미래 앞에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인내로 넉넉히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아멘.